가면 계속 한국의 회 문화에 사람들이 다 막 놀래 자빠진다는데 일본은 숙성회잖아. 우리나라는 활어고 살아있는 거. 야, 전 세계에서 대게 있잖아. 살아있는 거 먹는 나라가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야. 러시아산 90%야. 우리나라 수입 안 하잖아. 러시아 대게, 어? 저 90%가 창고에서 썩어야 돼. 러시아 대게가 우리나라 90%, 걔네 잡는 거 다 90% 우리나라 수입한대잖아. 뭐 그렇다고 한다는데 뭐 맞나 안 맞나 몰라도 대단한 거지. 안 그래? 주한이 막 또 대게 딱 한번 여자친구 대게 하나 딱 30만 원짜리 딱 사주면 쓰러지겠다. 예. 어, 오빠 이게 뭐야? 이게 대게 하면서 그래 안 그래? 그렇지. 대게가 되게 맛있냐고. 한국어 좀 배우고 있대? 어? 한국어 배우고 안 배우? 아, 야, 씨, 좀 공부하라고 해야지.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우다.
어? 야, 한국어 하나도 못하면 어떻게 하나 너? 어? 바디랭귀지를 알 거야? 어? 참 좋겠다. 19살 차이면, 야, 19살 차이면, 그, 저기, 어? 저 사주도 안 봐. 그래, 안 그래? 그냥 무조건, 무조건 데리고 와야지. 어? 그래, 안 그래? 어? 야, 19살 차이 나는데, 씨, 무슨 사주를 보냐? 그냥 얼른 데리고 와야지. 어? 야, 대단하다. 주한아. 주한이. 야, 주한이 너는 사주팔자 한번 봐야겠다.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우다.
어? 어? 어쩌다가 그렇게 됐는지 하면서, 어? 아, 대단하다, 주한아. 멋있어. 나는 항상 주한이 보면은 멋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약 1km 앞 시속 100km 이동식
성님 1km 앞 100km
영진이 알지,
과속 단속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데 난 맹심 없어.
영진이? 영진 아까 충세 왔다가 맛있게 먹고 갔다고 하더만. 야, 주한이도 왔어야 하는데, 안 오고서는 다 회비는 다 냈는데 내가 다 내놨는데. 도영이 대신 뭐 먹으면 되잖아, 회비는.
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주방 1km 앞 100km
나는 회비 이런 건
약
구간 단속
달래.
100km 앞 시속 100km 구간 단속
끝났수다. 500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데 매 와레지 마랑 솔솔 갑서.
일이 바빠서 못 가지. 아니, 나도 진짜 목구멍이 이 포도청이라 내가 일 안 하면 어떻게 할 건데? 안 그래? 딸린 식구가 몇 명이냐? 어?
헛솔 식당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데 난
약 500m 앞 시속
정육점
맹심 없어.
100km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해갖고, 친구야.
500m 앞 100km 구간 단속 끝났수다.
정육점 해서 하루에 돼지 3마리씩 팔을까? 정육점으로? 어? 한 마리당 10만 원씩만 남기면 되잖아. 아니야?
홍설시타 100km 구간 단속 끝나수다.
어떻게 생각해? 아, 주한이네 거기 좀 가야, 공업사 가야 하는데 공업사 갈 시간이 없네. 주한이 차에 안 들어갈 거 아니야 저거. 아, 진짜 도움이 안 되냐 어떻게 해. 어? 도, 아, 다마스도 있었어? 전에? 아, 다마스. 야, 다마스 LPG 아니야? LPG 휘발유인가? 아, 시탄제.